스타를 만들어주는 곳, Def Dance School.
안녕하세요. 저는 데프댄스스쿨 강남점에 이 년 육 개월째 수강 중이고 데프 실용음악학원에 삼 개월째 수강 중인 열세 살 방민정이라고 합니다. 저 최신가요랑 걸스가요만 듣고 있어요. 저 춤 여기 데프에서 처음 배웠어요. 보컬도 여기가 처음이에요. 아이돌이 이제 티비에서 춤추는 모습을 봤는데 너무 멋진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도 아이돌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게 돼서 이제 처음 춤을 그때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. 들어왔는데 일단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고 건물도 약간 한 층만 있는 게 아니라 막 삼 층이나 있고 <laughs> 이제 막 계단도 되게 올라가는 것부터 신기했고 연예인들 이제 사진 붙여있는 거 보고 아, 나도 저기 들어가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?
그치, 그치. 응. 어, 사진에.
오디션 보면 볼수록 이제 긴장감이 조금씩 떨어지고 내가 약간 이거 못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거 좀 연습해서 다음에 이제 성공하면 이제 그때는 뿌듯함과 자신감 그걸로 더 잘 볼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데프는 모두 다 착하세요. 선생님들도 이제 모른다고 이제 여쭤보면 항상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고 그다음에 오히려 아, 더 필요한 건 없냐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고 한 한 달도 안 돼서 바로 막 친한 사람들 되고 그런 게 데프인 것 같아요.
음, 음,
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었고 성인들, 어른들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이제 장난도 치면 안 되니까 아, 내가 자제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성격도 이제 옛날보단 조금 더 차분해지고 좀 더 성숙해지고 그다음에 좀 더 예의가 훨씬 발라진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
어, 음, 음, 음,
저에게 데프란 앨범. 어릴 때부터 같이 이제 좋은 추억도 많고 뭐 재밌던 추억, 막 슬펐던 추억 이런 게 이제 많이 쌓이다 보니까 제 마음 편에 사진으로 한 장 한 장 찍어놓은 그런 느낌의 앨범이라서 저는 데프는 앨범이라 생각합니다.
음,
안녕하세요. 방민정 엄마입니다. 처음에 왔을 때, 그러니까 이 건물이 <laughs> 전체적으로 데프댄스라는 걸 보고 어, 되게 크다라는 걸 생각했고요.
네,
그 다음에 이제 들어와서 이제 음, 선, 그 선생님하고 이제 상담했을 때는 어, 한 번쯤 와보고 싶은 그런 학원이더라고요.
네,
그래가지고 이제 민정이랑 바로 다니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.
네,
저한테 항상 문제가 일 학년 때부터 방과후를 다니면서요. 그게 소원이라고 자기 아이돌 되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하게 됐죠. 처음부터 그런 끼가 좀 있어가지고요.
네.
그럴 거라고는 생각은 하긴 했는데 그렇게 딱 얘기를 하니까는 아 진짜 이 길로 얘를 밀어줘야 되나 이러면서 근데 이제 쉬운 일이 아니니까, 네, 그런데도 이제 우선은 어리니까 한번 이제 하고 싶은 걸 시켜보자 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.
그쵸.
네.
음,
이제 키즈반으로 다닐 때는요, 같은 이제 또래 친구들이니까 그때는 이제 아, 요만큼만 배우면 된다 하고서는 처음에는 이제 그만큼만 배우다가 점점 좀 욕심이 났나 봐요.
네, 네.
그래가지고 선생님한테 더 배워, 더 가르쳐주세요, 더 가르쳐주세요 하면서 이제 선생님이 아, 그러면은 다른 반은 한번 알아봐라 그러셔가지고 민정이가 이제 성인반으로 가게 됐어요.
아, 아, 음,
그런 걸 보면서 이제 언니 오빠들을 보면서 민정이가 좀 뭔가를 더 하고 싶어 하고 또 꿈을 더 이제 확고하게 좀 잡은 것 같아서 그런 열정 같은 게 조금 더 생긴 것 같아요.
예, 음,
그러니까 어렸을 때 두세 번을 넣어봤어요. 그때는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한동안은 주춤하고 안 넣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민정이가 엄마 나 너무 하고 싶다고 한 번은 찍어야 되지 않겠어?
예,
막 이러더라고요.
음, 예,
그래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 넣고 안 돼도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야?
말자. 예,
그랬더니 알았어. 그랬는데 어떻게 이번에 딱 돼가지고 선생님이 사실 굉장히 어, 디테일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일 분 막 일 초 막 이렇게 하면서 너 여기 뭐 어, 어떻게 됐어?
예,
동작이 어떤 거야? 이렇게 막 설명하시는 걸 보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또 늦은 시간에도 뭐 그렇고 뭐 아침에도 이렇게 나오셔서 애들 가르치시고 하는 걸 보고 어, 이걸 찍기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예, 예,
예.
음,
와보셔서 수업을 들어보시면은 그 느낌을 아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예,
만약에 아이가 이제 그 시간에 맞는 수업이 있으면 그냥 생각 없이 <laughs> 들으셔도 좋을 만큼 예, 그런 학원이고 선택 잘했다고 생각하실 만큼 퀄리티가 좋은 학원이었던 것 같아요.
예, 예, 음.
대한민국 넘버원 데프댄스스쿨 데프 실용음악학원 데프키즈.
대한민국 넘버원 데프댄스 스쿨, 데프키즈 음악학원, 데프키즈 댄스 스쿨 화이팅!